할로윈 열 개의 규칙을 밝히다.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한동안 상업 및 소비조직, 지방자치단체 및 학교는 할로윈을 연중 축제로 제시해 왔습니다. 하지만 할로윈의 진실을 알고 있나요? 호박, 거미줄, 피, 그리고 좀비와 뱀파이어의 섬뜩한 의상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아시나요? 일. 이교도 희생 제사를 바침. 첫째, 이것은 고대 켈트족 문화권에서 유래한 사마인 축제를 표현한 것으로 시월 말과 십일월 초 사이의 밤에 수많은 마법의식 외에도 동물 희생 제사를 드렸고 사제 계급인 드루이드들은 인간 희생 제사를 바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모든 성인 대축일. 둘째, 영국이 그리스도교화되자 빛, 기쁨, 희망을 기념하는 모든 성인 대축일이 널리 퍼졌습니다. 고대 관습 중 일부만이 보존되었습니다. 삼. 할로윈 마법, 공포, 죽음으로 돌아감. 셋째, 할로윈을 신앙의 내용이 점점 사라진 소비주의적 축제로 바꾼 것은 바로 미국 사회의 재해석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로윈은 마법, 공포, 죽음의 뿌리를 둔 축제로 되돌아갔습니다. 사. 마법, 사탄 숭배. 넷째, 오늘날 할로윈은 마법과 사탄주의와 같은 어둡고 사악한 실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시대의 새로운 마법사인 마녀를 내세우며 시월 삼십일일에서 십일월 일일 사이의 밤에 새로운 마법의 해를 알리는 사마인 축제를 주요 축제로 지냅니다. 사탄 숭배자들에게 그들의 추악한 행사의 주요 축제이자 사탄 숭배의 한 해의 시작이 할로윈입니다. 오. 사탄 숭배자들이 할로윈의 오락을 제공. 다섯째, 사탄 숭배자들이 할로윈 축제를 지내면서 어느 정도 의식적으로 어둠의 세계를 불러일으키는 모든 사람은 악마를 기리기 위해 행해지는 사악한 의식 과정에서 악마에게 게임, 오락, 그리고 그들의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실 그들은 이것이 사회와 자신들 안에서 악마의 힘을 강화한다고 확신하며 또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바치고 희생함으로써 악마를 불러일으킵니다. 육. 원하지 않더라도 그것은 당신을 불안하게 합니다. 여섯째, 이 현상은 매우 불안하고 실제적인 위험을 초래합니다. 왜냐하면 이를 행하는 사람들은 마법이나 악마의 의도가 없더라도 실제로는 이 악한 영적 흐름, 어둡고 해로운 흐름과 교감에 놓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은 어둠의 후광에 휩싸여 악마의 평범하고 특별한 행동에 더욱 취약해지고 그로 인해 그들의 삶에 끔찍한 결과가 초래됩니다. 구마자들은 이러한 고통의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칠. 오컬티즘과 사탄 숭배의 시작. 일곱째, 할로윈을 앞둔 시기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종종 문화단체로 위장한 사이비 종교와 오컬트 단체에 접하게 되는 주요 시기이기도 합니다. 무서운 등장인물과 시나리오를 묘사하는 일부 어린이 웹사이트는 사탄 숭배와 흑마법 사이트로 바로 연결되는 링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팔. 공포.
여덟째, 할로윈은 또한 공포, 죽음, 오컬트, 악마의 세계와 관련된 상징주의로 가득합니다. 이 축제 동안 수많은 범죄가 자행되는데 이날 밤에 비극이 발생하며 그리스도교 신앙과 상징에 대한 불경과 신성 모독의 행위가 만연합니다. 구. 당신의 자녀들을 노출시키고 싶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아들과 딸이 이 죽음과 공포의 의식에 참여하기를 원합니까? 당신은 당신의 자녀들이 악몽과 야간 공포증을 겪기를 원합니까? 당신의 아들과 딸을 마녀에게 노출시키고 싶습니까? 당신은 악마들이 당신의 아들과 딸에게 영향을 미치기를 원합니까? 십. 할로윈의 치명적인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더 나은 일을 하세요. 삶을 즐기고 빛을 즐기세요. 당신을 사랑하시는 하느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시오. 거룩함의 기쁨을 누리세요.